안녕하세요.
네.
저는 스물두 살 어, 별하 김아현이라고 합니다. 어, 앞서 제가 별하라고 제 앞에 소개를 덧붙였는데 별하는 제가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제가 저를 지칭하는 필명인데요. 별하는 별처럼 높은 사람이라는 순우리말로 어, 저의 은사님께서 지어주신 제 필명입니다. 어, 일단 휴학을 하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, 쉽게 우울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우울해지다 보니까 스스로를 조금 갉아먹게 되고 스스로의 삶에 대해서 자꾸 놓아버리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가지고 이렇게 살다가는 과거에만 미련을 두게 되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것 같아서 조금 제 삶에 대한 방향성 그리고 제 삶을 좀 더 단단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으로 어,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사실 요즘 핸드폰이나 이렇게 사진을 찍다 보면은 핸드폰이나 뭐 다른 카메라로 사진 찍다 보면은 당연히 보정이 되어 있는 카메라나 아니면 보정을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정 없는 제 모습을 진짜 본 게 언제인가라는 생각도 들 만큼 좀 낯설었거든요. 근데 보고 나니까 음, 제 웃음도 나름대로 예쁜 것 같더라고요. 제 웃는 모습을 조금은 더 자주 보고 싶어졌어요. 어, 일단 또 이렇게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이십이 년이라는 <laughs> 시간 동안 살아왔는데 앞으로 더 살아갈 날이 많으니까 어, 더 울지는 말고 조금 더 행복하게 조금 더 웃으면서 살아갔으면 좋겠고 네가 갖고 있는 꿈, 네가 갖고 있는 희망, 살아가고자 하는 삶에 대해서 조금 더 확실한 방향성을 정해서 잘 나아가자. 사랑한다. <laughs> 끝.